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은 주로 데일리 와인을 소개하고 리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무료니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를 제작할 때 보통 5시간에서 6시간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찍는데 1시간, 그리고 편집하는데 4시간에서 5시간이 들어요. 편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시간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짧은 영상도 하루 종일 걸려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영상을 편집하는데 노력이 많이 든다는 건데요. 얼마 전에 제가 실수로 편집해놓고 외장 하드에 저장해놓은 파일들이 지워졌습니다. 조만간 올릴 것 같은데요. 부부의 세계에서 김희의 와인이라고 불리는 샤또 메종 블랑셰 그 편이었는데 실수로 지웠던 거예요. 그래서 복구 프로그램을 빨리 받아갖고 찾는 작업을 했습니다. 복구 프로그램으로 돌리니까요, 하드디스크를 스캔하는데 6시간에서 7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렇게 돌리고 나서 다행히 찾아서 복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정말 놀랐었어요. 이렇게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시원한 화이트 와인과 함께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와인은요, 호주의 샤도네이 와인입니다. 캥거루 릿지 샤도네이 2020년 빈티지입니다. 구입처는 와인포인트고요. 가격은 11,500원인데 지역화폐를 사용하면 딱 10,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와인의 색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자주 보기 쉬운 색인 미디움 옐로우입니다. 그리고 살짝의 골드빛깔도 띠고 있습니다. 캥거루 릿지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에 띄엄띄엄 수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2000년대 후반, 2010년 안팎으로는 마트에서 봤던 기억이 나고요. 안 보이다가 몇 년 전에는 CU에서 팔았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동안 안 보이다가 지금은 와인포인트에서 팝니다. 캥거루 릿지는 가족 경영 와이너리고요. 게베르 패밀리라는 가족에서 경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것만 해도 샤도네이, 쉬라즈, 까베르네 소비뇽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샤르도네와 메를로, 쉬라즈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홈페이지는 약간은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초반에는요, 파인애플, 돌, 그리고 살짝의 오크향이 느껴져요. 아직까지 뭔가 다양하거나 그런 향이 느껴지진 않네요. 산도는 아주 살짝 높은 정도고요. 코에서 느꼈던 향과 비슷한 향들이 입에서 느껴집니다. 파인애플 향, 오크 돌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느껴지고요. 마시니까 추가로 꽃향이 살짝 느껴집니다. 숙성은요, 프렌치 오크통과 스테인리스 스틸통을 사용해서 한다고 합니다. 오늘도 또한 좀 잡다하게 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유재석이 광고하는 배홍동 비빔면이고요. 이거는 닭가슴살 스테이크입니다. 오메기 떡이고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mashed potato입니다. 비빔면 같은 경우는 와인과 안 어울릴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에 그냥 먹고 싶어서 준비했고요. 매운 음식이기 때문에 확실히 와인과는 잘 안 어울립니다.
연한 소스와 요리된 닭가슴살과는 화이트 와인이 매우 잘 맞네요. 오리엔탈 소스를 끓이고 거기에 닭가슴살을 살짝 데친 건데요. 피노누아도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케찹을 안 묻힌 상태에서 그냥 먹는 mashed potato는 와인과 서로 해치지 않으면서 꽤 괜찮은 조합을 보여주네요. 오늘의 BGM은요, Arch Enemy의 Fields of Desolation입니다. Arch Enemy는 엄청난 technical melodic death metal 밴드 카르카스에 있던 마이클 아못과 그의 동생 크리스토퍼 아못이 주축이 되어 만든 밴드입니다. 베이스와 보컬에 요한 리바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좀 재밌는 게 앨범 속지랑 위키페디아에는 요한 리바가 보컬과 베이스라는 걸로 나와 있는데, 막상 매우 보수적인 메탈 사이트라고 할 수 있는 메탈 아카이브, 거기에는 요한 리바가 보컬만 하고 베이스를 기타리스트인 마이클 아못이 같이 쳤다고 나오네요. 그래도 아무래도 속지에 적혀있는 게 맞겠죠? 그런데 정확한가 보수적으로 운영되는 사이트에서 잘못 표기된 거, 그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더군다나 Arch Enemy 같은 유명한 밴드는 그런 실수를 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적혀 있을지언정 메탈 아카이브의 내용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선곡한 곡인 Fields of Desolation, 황폐한 들판, 제목과 매우 어울리게 어두우면서 우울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곡입니다. Arch Enemy가 대단한 게 아주 단순한 멜로디로 청자에게 임팩트를 주면서 뇌리에 남는 그런 곡들이 많아요. 이 곡 같은 경우는 그나마 주 멜로디가 좀 긴데 후렴구 직전에 매우 인상적인 멜로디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표현을 해요. 애기 젖 먹던 힘까지 다 내서 기타를 녹음했다, 그런 표현을 가끔 하는데, 이 밴드는 엄청 테크니컬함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melodic death metal의 기타와는 다르게 연주에 엄청난 감정을 집어넣었어요. 매우 열심히 연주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멜로디가 많거든요. 이 곡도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 정말 소리 하나하나에 집중을 해서 연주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마지막에 확 터져나오는 트윈 솔로 기타, 와, 그것도 정말 멋있습니다. 좀 아쉬운 게 99년도에 다시 녹음을 했는데 그 버전은 참 그렇습니다. 첫사랑은 안 이루어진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첫사랑에 대해서 보내준 게 맞아요. 괜히 첫사랑인데 나는 할 수 있어 그러면서 구질구질하게 매달리는 거 좋지 않습니다. 드라마 끝날 때 끝나야 됩니다. 시청률 높다고 원래 12편인 걸 갑자기 4편을 늘려서 16편으로 만들고 그런 거 좋지 않습니다. 이 곡의 재녹음 버전이 딱 그래요. 원래 버릴 거 없고 깔끔하게 잘 끝났는데 재녹음을 하면서 변화를 주고 싶으니까는 길게 끌고 사운드의 변화를 억지로 주는 듯한 그런 아쉬움이 드는 버전입니다. Arch Enemy 1집의 최고곡이자 아직까지도 상위권에 있다고 할 수 있는 Fields of Desolation, 그 곡은 오늘도 본문에 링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캥거루 릿지 샤르도네 2020년 빈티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마실 때는 파인애플 그리고 돌, 오크 정도의 향이 납니다. 마시면은 향과 맛이 같은 방향을 가져요. 그런데 맛에서 좀 더 직관적인 느낌이 잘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크게 변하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다시 좀 따르니까요, 살짝의 꿀향, 그리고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가 새콤달콤할 것 같은 딸기향, 그런 게 느껴지네요. 변화가 크지 않고 오랫동안 놔두면 향이 날아가는 데일리 와인 맞습니다. 이 와인이 10,000원 정도거든요. 그런데 10,000원 정도에서는 오크가 없거나 오크가 튀거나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오크 터치를 잘한 것 같아요. 오크가 과하지도 않고 살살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런데 향에 있어서는 좀 단조롭다, 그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가성비가 꽤 좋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요. 살짝 가성비가 있는 샤도네이, 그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렸다거나 도움을 드렸다고 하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